10년 전쯤에 겪었던 무서운 일이 있어서 제보드립니다. 헌옷에 관한 이야기인데 나름 디테일하게 작성했으나 기억이 오래돼서 좀 부실하군요. 때는 2004년 대학을 입학해서 학비와 용돈을 벌고자 소소하게 헌옷 장사를 하던 시절에 겪었던 무서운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대학을 다니며 쉬는 날이나 강의가 없는 날에는 서울의 동묘 혹은 황학동 시장이라 불리는 곳에서 헌옷을 사입하여 그때 당시에 한창 전지현 씨가 선전하던 디카로 찍어서 다음 카페나 싸이월드 클럽에서 판매를 했고 나름 짭짤한 수입으로 학비와 용돈을 벌 수가 있었습니다. 서울의 동묘시장은 쉽게 말해서 바닥에 옷더미를 쌓아두고 판매하는 방식인데 말이 옷이지 거의 쓰레기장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잘 찾다 보면 한창 유행하던 리바이스나 폴로 혹은 베르사체 같은 유명 브랜드나 그런 명품 브랜드를 1,000원이나 2,000원에 구매할 수가 있었죠. 봉지로 묶음으로 구매하면 좀 더 싸게 샀던 걸로 기억합니다. 아마 국내 의류함과 각종 헌옷 수거하는 곳에서 가져오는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렇게 1,000원, 2,000원에 구매한 옷을 10,000원, 20,000원 혹은 그 이상의 가격으로 판매하면 정말 벌이가 쏠쏠했죠. 그때 당시 한창 매출이 잘 나올 때 몇 달 열심히 하면 한 학기 학비와 용돈을 벌 수 있을 만큼 쏠쏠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아버지께서는 흉물스럽게 왜 남의 옷을 그렇게 주워와 파느냐고 재수없다며 절대 사입한 옷은 집에 들이지 말라고 하셨고 전 어쩔 수 없이 집 지하실에 가져다 놓았습니다. 그러곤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판매하곤 했죠. 어느 날 사입을 가서 평소처럼 목장갑을 끼고 옷더미를 파헤치던 와중에 당시 핫하던 폴로의 카라티를 발견했고 헌옷이라고는 믿겨지지 않을 만큼 상태도 좋고 좋아하던 파란색이라서 이건 그냥 팔지 말고 내가 입어야겠다 그렇게 생각하며 사입봉지에서 넣었습니다. 저녁 때쯤 들어오면 항상 아버지가 헌옷들을 집에 가지고 들어오는지 지켜보셨기 때문에 그 파란색 카라티만 집에 오기 전 빼서 세탁기에 맡겼습니다. 아, 세탁소에 맡겼습니다.
다음날 세탁을 하고 나니 외관도 멀쩡하고 목 카라 쪽이 약간 해진 것 외에는 새 것이라고도 믿을 만큼 깨끗했기에 집에서도 당당히 입고 다녔습니다. 어머니도 새로 산 옷이냐며 예쁘다고 하셔서 기분이 좋았죠. 원래 헌옷을 사면 몸에 맞는 걸 찾기가 쉽지 않았는데 제 몸에 잘 맞는 사이즈여서 더욱 애착이 갔고 다음날 바로 학교에도 입고 갔습니다. 학교에 가니 동기들이 카라티 이쁘다며 언제 산 거냐며 말을 걸어왔고 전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저희과 동기 중에 MT나 술집에서 술 한잔 할 때면 가끔 자기가 귀신 같은 걸 본다고 하는 동기놈 하나 있었는데 가족 중에 신내림을 받은 분이 몇 분 계시고 자기는 무당이 아니지만 가끔 그런 것이 보이곤 한다는 그런 녀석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녀석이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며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카라티 어디서 산 거야?
그 질문에 솔직히 헌옷을 팔지만 괜히 헌옷 입었다고 말하긴 싫어서 전 거짓말을 했습니다.
어제 매장 가서 한 벌 샀지? 괜찮나?
그렇게 이야기하니 그 녀석도 별로 신경 안 쓰는지
그렇구나. 뭐 내가 잘못 봤겠지 뭐. <laughs>
그렇게 흘리듯이 이야기하고 자기 할 일을 했습니다. 전 뭔가 기분이 찜찜했지만 일단 다른 동기들이 다들 예쁘다고 하니까 금세 잊혀졌죠. 그리고 그날 저녁도 동기들과 술 한잔하고 집에 와서 기분 좋게 뻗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가위란 걸 눌리게 되죠. 술에 취해 집에 와서 옷을 대충 침대 옆이나 옷걸이에 걸어두고 너무 피곤했던 나머지 씻지도 못하고 바로 침대에 뻗었습니다. 그렇게 잠들었는데 몇 시인지 기억이 나지 않지만 잠이 스르르 깨며 눈을 감은 상태로 몸이 전혀 움직이지 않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눈을 감은 상태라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만 감은 눈 앞으로 뭔가 가까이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지금 누워 계신다면 똑바로 누우신 상태로 눈을 감고 손바닥을 눈앞 1, 2cm 앞에서 위아래로 좌우로 흔들면 눈앞에 뭔가가 아른거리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런 느낌과 동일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느낌과 함께 눈 바로 앞에 굉장히 차가운 느낌과 미세하지만 귓가에 스르르 스르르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너무 무서웠고 눈앞의 존재가 너무나 궁금했지만 옛날에 듣기로는 한번 귀신 같은 걸 보면 계속 보게 된단 말이 생각나 절대로 눈을 뜨지 않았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몸은 안 움직여도 눈은 뜰 수 있을 것 같았는데 그래도 절대로 뜨지 않고 몸을 움직여 보려고 노력했죠. 그렇게 얼마간의 시간이 흐르자 몸의 감각이 다시 돌아와서 조심스럽게 눈을 감고 벽을 더듬으며 방의 스위치를 찾아 장님처럼 움직였습니다. 이때 당시도 너무나 무서웠는데 혹시라도 눈을 감은 상태로 무엇인가 내 방의 벽이나 내 방에 있으면 안 될 존재를 만진다면 그대로 기절할 것만 같았죠. 다행인 건 20년 동안 살았던 익숙한 방의 구조 때문에 금세 스위치를 찾았고 불을 켰습니다. 눈을 감은 상태에서 방안이 밝아지는 것을 느꼈고 저는 조심스럽게 눈을 떴습니다. 역시 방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처음 겪는 그런 상황이 너무나 무섭고 오싹해서 그날은 불을 켜놓고 한숨도 잠을 자지 못했죠. 그렇게 아침이 되어 학교에 가게 되었습니다. 잠을 잘 못 자고 피곤해서 그런지 목에 담이 심하게 걸렸고 정말 피곤한 하루를 보내고 집에 와서 저녁을 먹고 나니 또 노곤함이 밀려와 잠에 들게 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대학 생활을 할 땐 잠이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물론 여러분들도 예상했겠지만 그날 역시 똑같은 가위에 눌렸습니다. 잠은 또 못 자고 담은 또 낫지가 않았죠. 그렇게 일주일 정도 살아오면서 제일 피곤했던 그런 한 주가 지나갔습니다. 일주일간 이틀 정도를 제외하고는 계속된 가위에 잠을 못 자고 학교에 가면 거의 기절하듯 잠들고 몸이 약해질 만큼 약해져서 그런지 목에 걸린 담도 꽤 오랫동안 지속되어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렇게 또다시 일주일 정도 지나고 나니 저도 악이 생기고 열이 받치더군요. 왜 잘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런 일이 나한테 찾아오는 건지. 단단히 마음을 먹고 날 힘들게 하는 그것을 두 눈으로 확인해 봐야겠다는 걸 그런 결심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역시나 어김없이 잠들어 있다가 동일하게 가위에 눌렸습니다. 눈을 감은 상태로 눈앞에서 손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느낌. 그리고 차가운 한기. 사실 이 상황이 오면 아까 마음먹은 것과 다르게 다시 용기가 안 생깁니다. 하지만 계속 이렇게 지낼 수는 없다는 생각에 마음을 단단히 먹고 조심스레 눈을 떴습니다. 그리고 저는 눈을 뜬 것에 대해 후회를 하게 됐죠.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바로 제 눈앞에 새하얀 발이 좌우로 흔들흔들거리고 있는 것입니다. 거의 눈에 달랑말랑하는 거리에서 좌우로 달랑달랑 흔들리고 있었으며 머릿속은 하얗게 백지 상태가 되고 공포심에 온몸이 떨려왔습니다. 문제는 떠진 눈이 감아지지가 않았고 얼마간의 시간 동안 그것은 제 눈앞에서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며 절 정말 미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도 정신의 끈을 놓지 않고 몸을 움직이려고 노력했고 조금씩 눈과 몸이 움직여지자 다시 눈을 감고 그것과 닿지 않기 위해 노력해서 방의 불 스위치를 켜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부모님이 주무시는 방으로 도망을 쳤습니다. 아버지 어머니는 무슨 일이냐며 놀라셨고 전 가위에 눌렸다며 제 방에 무엇인가 있는 것 같다고 그리 말씀을 드렸죠. 그러자 아버지가 조용히 일어나셔서 방으로 가보시더니 아무것도 없다고 말씀하시며 왼손에는 이전에 구매했던 파란색 카라티를 들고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조용히 말씀하셨죠.
야, 니 이거 어디서 났어?
전 그 상황에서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 바로 아버지께 사입한 물품 중에 가져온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아버지는 깊게 한숨을 내쉬더니 바로 나가셔서 그 옷을 집 앞 의류함에 놓고 오셨습니다. 전 어머니 옆에서 조금 진정이 된 후 아버지께 왜 그 옷을 버리고 오셨는지 여쭈어 보았고 아버지는 말씀해 주셨죠.
내가 방에 가보니까 불은 환하게 켜져 있는데 유독 그 파란 옷만 바닥에 떨어져 있더구나. 처음 보는 옷이라 혹시나 해서 니한테 물어본 기다. 아니나 다를까. 내가 헌옷을 집에 들이지 말라고 늘 이야기를 했거늘. 내일 당장 지하실에 있는 옷들도 다 갖다 버리라.
전 그런 일을 겪고 나니 반박할 이유도 없고 해서 아버지께 알았다며 고개를 끄덕거렸습니다. 그리고 생각해보니 아침에 그 옷을 입으려고 보면 항상 바닥에 떨어져 있었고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이 모든 일이 그 카라티가 원흉이 아닐까 하는 그런 의구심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저는 지하실에 있던 헌옷들을 전부 의류함에 버렸고 그렇게 제 헌옷 장사는 본의 아니게 망했습니다. 그리고 문득 전에 귀신 보는 동기놈이 생각나서 바로 전화를 걸었죠.
야, 일주일 전쯤에 내가 파란색 카라티 입고 온 거 기억하나?
어, 그거 폴로 카라테.
친구는 기억하고 있었고 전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봤습니다.
그때 내가 처음 입고 왔을 때 있다 아이가. 어디서 샀는지 물어봤었다 아이가. 뭐 혹시 이상한 거라도 본 거가?
그렇게 물어보니까 녀석은 한참 말이 없다가 조심스레 이야기를 꺼내는 것입니다.
네 처음 강의실에 문 열고 들어올 때부터 네 목 부분에 뭔가 검은 연기 같은 게 감고 있더라고. 그래서 물어본 거지. 근데 새 옷이라고 네가 그래갖고 그냥 내가 잘못 본 건가 싶었거든. 근데 몇 번 더 입고 왔다 아이가. 그때도 계속 그 검은 연기 같은 게 네 목을 감싸고 있더라고.
전 동기 녀석의 말을 듣자마자 확신이 생겼고 다시 오싹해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동기에게 알았다고 전화를 끊고 집에 와서 바로 샤워를 3번이나 했죠. 굉장히 찝찝했고 기분이 더러웠거든요. 이미 알고 있었고 설마 했던 부분이지만 동묘시장에서 나오는 옷들은 의류함에 있는 옷들이 수거되는 만큼 망자의 옷과 기타 여러가지 불미스러운 일로 생기는 그런 옷들도 많다는 이야기가 생각났습니다. 그런 일을 겪고 나니 헌옷 장사는 완전히 그만두고 다시는 헌옷은 사지도 팔지도 말아야지 그리 생각을 했습니다. 군대를 다녀오고 의류 계열에서 몇 년을 일하다가 지금 소규모로 개인 디자이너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옷과의 긴 인연이 천직이 된 듯합니다. 당부의 말씀 하나 드리자면 절대로 출처를 모르는 헌옷은 아무리 예뻐도 사거나 입지 마시라는 것과 제가 그때 다시 의류함에 넣은 그 파란 카라티는 부디 쌈무이 청취자분들의 손엔 들어가지 않길 기원하는 바입니다.